안녕하세요. 최정용 어드바이저입니다. 화목한 런치스탁, 오늘은 이십오 년 하반기 이 업종을 주목해 보세요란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중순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코스피 지수는 삼천이백 포인트를 돌파하며 전고점 삼천삼백 포인트대에 백 포인트가량만 남은 상황이고, 미국의 삼 대 지수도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좋은 흐름을 보이는 주식시장, 하반기 관심을 가져볼 업종, 종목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다들 아시, 알고 계시는 저희 자산관리 컨설팅부 박지훈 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최근 국내 해외 증시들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어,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네.
미국의 경우는 이번 주부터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들이 예정돼 있고, 칠월 말에 에프오엠씨, 그리고 바로 팔월 일일 관세 유예 종료까지 예정되어 있는데, 하반기 시장 상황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아, 이제 우리가 오늘 녹화를 하는 영상이 언제쯤 고객님들에게 딜리버리 되죠?
어, 저희 목요일 날 나갑니다.
목요일 날.
네.
예. 어, 일단 이번 주 흐름을 보면, 음, 월요일 그 미국 시장의 흐름을 한번 좀 기상도를 체크를 해보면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죠.
네. 음, 네. 음,
첫 번째는 기존의 주도주였었던, 그러니까 에너지 체계에서 원자력 관련 종목들이 어, 상당히 기분 나쁜 음봉을 표현을 해줬고, 음, 오히려 신재생 쪽, 태양광, 풍력, 또 수소 요쪽으로 매기가 좀 쏠리면서 좀 올라오는 흐름들, 그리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급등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네.
또 가상화폐 관련 종목들도 많이 올랐는데, 어, 일본의 어떤 선거 결과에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차익 실현 매물이 또 월요일날 좀 일부 나왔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면서 지난주 사실 목요일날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좋았고 금요일날은 또 안 좋았고, 또 오늘 이번 주 초 흐름은 제약바이오가 다시 또 움직이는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기존의 주도주였었던 종목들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오히려 에이아이 팀 내러티브가 형성됐던 그 종목들 군에서 그동안 안 갔었던 에이아이 의료 관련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다시 또 올라오는 것들, 어, 상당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일단 첫 번째 혼란스럽다라는 것들을 느끼실 것 같고, 실전 투자, 어, 직접 하시는 분들이니까.
오, 그렇죠. 네. 음, 네.
음, 시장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십 년물 국채금리 사 점 오, 그 다음에 삼십 년물은 오 퍼센트. 이게 상당히 금리의 어떤 부담이 생겼는데 또 월, 월요일에는 다소 금리에 대한 부분이 조금 한 단계 레벨 다운 되면서 또 달러 인덱스 값도 원달러 환율도 사실은 뭐 이런 분위기면 천사백 원 가는 거 아니야?
음, 네.
라는 걱정도 좀 있었지만 다시 또, 어, 환율이 조금 또 내려오는 그런 흐름들이 보여서 어, 다시 또 어떻게 보면 성장주로서의 어떤 매력이 다시 또 부과가 되는, 다만 선순환, 순환매가 매우 빠른 흐름들이죠.
어, 어제 내렸죠. 네. 네. 음.
음, 이제 미국의 빅테크들 실적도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어, 실적에 따라서 어느 정도 또 변동성이 또 나올 그런 시즌이기도 하고, 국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네. 네.
국내도 마찬가지로 실적 시즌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음, 일단 그런 내용들, 어, 어쨌든 변동성은 있지만 추세적으로 올라갈 만한 것들은 어떤 명분을 찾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얘기도 좀 나눠보고, 어떤 섹터와 어떤 종목군에서 하반기 투자 유망 종목을 골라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오늘 이 시간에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어, 그러면 일단은 이제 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은 좀 잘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는.
그렇죠. 예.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삼십일이죠.
음.
에프오엠씨 회의.
음.
여기도 뭐 크게 이슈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럼 팔월 일일 관세 유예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자, 어, 트럼프, 어, 진영에서는 결국 사 점 오가 넘어서는 거에 대해서는 부담을 나-, 갖는 거죠.
네. 음, 네.
그리고 연준에 대한 의장 해임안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스탠스였다가 다시 또 한 발 내빼는 모습들입니다.
네.
이러한 것들은 결국 관세의 어떤 강한 강경책을, 어, 표현을 하는 순간, 또 연준에 관련된 독립적인 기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정 간섭을 하는 순간 금리가 튀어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트럼프 정권은 일단 부담을 느낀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관세 카드에 대해서는 계속 유예 정책을 지금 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그 가장 기본적인 이슈, 이유는 결국 금리에 대한 급등하는 흐름들은 아, 이 정권에서는 부담스러워하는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겠죠.
음, 네.
물론 불확실성의 연장선에서 측면에서는 좀 부담되는 것도 사실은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이죠.
네.
아, 빨리 차라리 매도 한 대 얻어맞는 게 차라리 나을 것인데 이게 결국 불확실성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하지 또 반대로 해석하자면, 어, 당장 그렇게 쫄 이슈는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당장은 지금 칠월 중순 이 시점에서는 금리와 어떤 연관성 있는 관세로부터의 어떤 영향력은 과거만큼, 어, 세게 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덜하지 않겠냐라는 것들인데, 다만 우리가 걱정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제 원달러 환율 관점에서 우리가 탈달러, 탈달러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음, 네. 네.
그 말은 결국 뭐냐면 결국 천사백 원 이상 가는 overshooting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라는 부분들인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천삼백 원 초반대로 갈 거냐에 대해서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환율 측면에서는 수출주 입장에서는 조금 이 분기 실적이 걱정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그렇죠? 아무래도, 어, 천사백 원 이상에서는 어느 정도 수출주에 대한 실적이 약간 add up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수출주, 수출주 입장에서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불구하고 이 분기에는 환율이 조금 레벨 다운 되면서 수출주들의 실적은 조금 눈높이를 낮춰야 되겠다라는 생각.
음, 네. 네.
그럼 오히려 반대급부적으로 성장주들에게는 오히려 눈높이가 워낙 낮으니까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좀 매기가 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이번 주부터 해서 저번 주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투자자들이 혼란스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바로 케미칼 종목들, 그 다음에 철강 종목들, 이차전지까지 범주가 넓혀지는 것들인데, 소위 말해서 loser들에 대한 반란이 어느 정도까지 이어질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면밀히 모니터링을 해야 될 하나의 키포인트가 될 겁니다.
오. 그쵸. 음, 네. 음. 음. 네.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이제 미국 시장을 좀 지켜봤는데, 이제 돌아와서 국내 시장으로 이제 본다라고 하면, 이제 뭐 국내에 뭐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있지만, 한 가지는 세법 개정안이 곧 있고, 다른 하나는 이제 어 뭐 특별지원금이 이제 지급이 되면서 예, 유동성이 좀 커질 상황으로 지금 다들 전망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예.
어, 그렇게 보면 그 하반기 칠월, 팔월 넘어가서 구월 달까지도 국내 시장은 지금보다는 더 좋아질 걸로 전망을 해도 될까요?
네, 근데 사실은 그 인과관계가 좀 미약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제에 대한 개편들, 뭐 분리과세라든지 배당세 관련돼서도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번에 뭐 십오만 원부터 이십오만 원까지 지원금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어, 주식시장과 연결고리를 잡으려는 것들이 좀 많은데, 뭐 큰 범주로 보면은 이제 주주환원, 이제 상법 개정 이런 것과 이제 내러티브가 형성될 수 있는 것들인데, 사실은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런 이슈들이 새롭지는 않은 거죠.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어, 새롭지는 않은 거고, 어, 자사주 소각이라는 것들도 하나의 같은 이제, 어, 형성되는 카테고리일 텐데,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상장된 종목들이 자사주가 전체 주식시장의 주식 수 대비했을 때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자사주입니다.
음, 그렇죠. 네, 음,
그것을 다 소각을 한다라면, 어, 쉽게 생각하면 삼 점 오 퍼센트의 지수가 올라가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지수대로 얘기하자면 거의 한 백에서 백오십 포인트 정도는 올라가는 효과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주식시장에 좋은 것들인데, 우리가 기승전 종목이라고 얘기했듯이, 자, 그렇다면 지수에 쫄림 현상이 없다라고 한다라면 어떤 종목을 겨냥할 거에 대해서도 이제, 이제 본론적으로 실질적인 어떤 물음표가 여러분들에게 다 있는 거고 또 우리들에게도 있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증권사 직원들도 궁금해한 부분이 그것이고 여러분들도 궁금해한 것이 그것이에요.
음, 네,
자, 어느 정도 종목들이 바닥에서 꽤나 제법 올라왔단 말이죠. 조선주도 지금 피비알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근데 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고, 그리고 방산주도 여전히 value가 조금 목에 꽉 찬 느낌입니다.
음,
그런데 수주가 또 연이어 나온다라면 이거는 valuation을 무시하고 또 올라갈 수 있는 유동성 환경이 형성될 수 있는 것들이죠.
네,
또 원전 관련돼서도 미국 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지만 조정 받았을 때 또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아, 전력에 대한 쇼티지 현상은 이건 globally 공통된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정 시 매수할 만한 여력이 된다라는 것들이에요. 즉 결론은 기존 주도주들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네,
그리고 여전히 실적 베이스가 좋게 지금 전망이 된 그 섹터들은 조정시 매수. 예를 들자면 하나가 엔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여러 가지 사법적 이슈들이 각 엔터사들에게 노이즈가 발생한 건 맞, 맞, 맞지만 기승전 실적이라는 논리로 본다라면 아, 조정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죠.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어, 기존 종목들이 좀 부담이 된다면 어, 관심 종목 삭제하지 마시고 항상 조정을 기다리고, 그리고 실적 시즌이 언제 나오지?
네.
실적 가이던스는 얼마지? 아, 컨센보다 높게 나오면 충분히 이건 overshooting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쫄릴 필요는 없습니다.
음, 네.
오히려 한데 전략은 수익률이 여러분들에게 바로 계좌에 찍혀야 되는 현실적인 문제에 좀 당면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적 좋은 종목들은 조정시 매수 전략을 유지하되, 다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loser들의 반란 종목들, 요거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예를 들자면 첫 번째, 어, 이차전지가 왜 오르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뉴스 나온 거는 그 리튬 관련해서 예, 중국에 이제 제재를 하는 것 때문에 좀 반사 이익을 얻은 거 아닌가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음, 정말 이건 정말 어, 저 스스로에게도 질문 던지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고객분들이 만약에 이차 전지를 지금 사도 될까요?
네.
라고 한다면 어, 앵커님께서는, 어드바이저님께서는 어떻게 대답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저는 지금 가격대면 조금 비중을 조금 늘려보셔도 괜찮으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dead cat bounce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소위 말해서 빈집 털이범에 대한 전략으로서 어, 곳간이 비어 있으니까 충분히 뭔가의 작은 상승 트리거만 나와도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 더 쉽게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바로 중국에서 힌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음,
자, 최근에 뭐 포스코홀딩스라든지 동국제강하면 일봉 차트 한번 보십시오. 소위 말해서 V자 반등을 형성합니다.
네,
참 재밌습니다. 어, 철강이라고 하는 업종이 어, 그렇게 좋은가? 라고 갸우뚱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화학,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소위 말해서 commodity의 어떤 소재단에서 우리 굴뚝산업주라고 보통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cyclical 쪽에서 과연 이게 좋을 게 뭐가 있나라고 얘기를 한다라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제법 오릅니다. 이유는 바로 중국에서 힌트를 찾아야 되는 것들이고, 중국에서 나오는, 중국에서 쏘아온 그 작은 공의 키워드는 바로 감산입니다.
음,
생산량의 조절이에요. 그러니까 리튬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씨엠이에 상장된 원자재가 아니기 때문에 중국의 탄산리튬 생, 그러니까 선물 가격 가지고 우리가 파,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 어, 그런 것들이 제법 바닥에서 이렇게 외바닥 방향으로 이렇게 반등을 했단 말입니다.
네, 네,
그러면 가장 주가에 민감한 부분들은 바로 소재, 특히 양극재 업체겠죠.
음,
그래서 최근에 뭐 포스코 퓨처엠, 뭐 엘엔에프 이런 것들, 뭐 에코프로 비엠 이런 것들이 올라온 것들이 아, 이렇게 충분히 중국에서 감산, 그러니까 생산량을 좀 조절한다라고 하니까 그리고 중국과 미국과의 어떤 관세 전쟁 이런 것들 통해서 좀 목을 좀 조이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 순간 결국 반사수혜는 한국에게 오겠구나라는 것들이 형성될 수가 있는 것들이죠.
네, 네. 음.
그래서 업황은 좋지 않고 롯데케미칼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이게 주주환원 정책에 카드를 쓸 만한 여력이 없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즉 상법 개정의 수혜로 거론이 안 된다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중국에서 흘리는 어, 들어오는 그런 소식들, 감산이라는 그런 키워드를 통해서 충분히 그냥 굴뚝주, cyclical 업종, 그리고 쩔어 있는 종목들, 그리고 조금만 올라오면 우리가 공매도 재개라 생각하면 떠올릴 수 있는 게 뭡니까?
네. 음. 음.
바로 숏 커버링이겠죠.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제법 오른 것들이고, 저희 당사 house view에 의하면 일단 팔월 말, 뭐 구월까지는 어느 정도 이차 전지에 대한 종목들은 충분히 어, 상승 룸이 조금은 열려 있다.
네. 음. 네. 음.
하지만 사 분기에는 조금 보수적으로 스탠스를 옮겨야 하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일단 이차 전지에 대한 전략이겠죠.
네. 음. 네. 그러면 지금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거는 조금 눈높이나 아니면 이제 방향을 조금 바꿔서 한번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동안 이제 국내 시장을 보면 코스피 시장이 조금 강세였고 코스닥도 강세기는 했지만 코스피보다는 이제 흐름이 좀 약한 흐름을 보였어요.
음. 예. 음. 예. 음. 음. 음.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 보면 뭐 제약 바이오 그리고 이차전지 이런 게 포진되어 있는 코스닥 시장이 하반기에는 조금 더 좋은 흐름을 보일 걸로 예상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월서부터, 그러니까 사월 중순 오월서부터 주가가 제법 level up이 되었을 때 코스피, 그 와이티디로 여, 여, 연간으로 봐, 봐도 상관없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주가가 뭐 일에서 백이 코스피가 상승했다라면 코스닥은 일에서 한 육십 정도 상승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높낮이가 코스피가 더 많았죠.
네, 음,
당연히 이유는 뭐 단 하나겠죠. 바로 상법 개정이라고 하는 것들은 코스닥에 영향 미치는 것보다는 일단 금융주, 그 다음에 지주사, 그리고 자사주를 많이 보유한 기업들이 어느 정도 코스피의 종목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으니까 지수의 상승 부분은 당연히 코스닥보다는 많을 겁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우리가 저번 주서부터, 어, 들리는 소식들은 뭐냐면 일단 삼성전자에 대한 사업적 리스크가 소멸이 되었죠.
음, 네,
그러면 삼성전자 사업부 소멸, 그 사업, 사업적 리스크가 소멸이 되었고, 그다음에 금리도 어느 정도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코스닥에 많이 대거 포진되어 있고, 제약바이오도 사실 코스닥에 많이 있고, 그다음에 삼성전자에 대한 value chain 아이티 기업들, 장비 소재 업체들이 코스닥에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음, 네,
자, 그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갤럭시 폴드 세븐을 나는 실제 구매하지는 않더라 하더라도 한 이 주간의 폴더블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상승폭을 나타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네.
그게 이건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소비자들이 갤럭시 폴드 세븐이라는 제품을 기존의 핸드폰에서 바꾸지 않다 하더라도 아이티 handset 관련된 섹터 내에서는 작은 혁명이었다. 왜 그러냐면 내년에 삼성전자 갤럭시 폴드 팔이 나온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투자자들은 과연 애플의 아이폰에 대한 폼 팩터의 변화가 언제 생길 거냐, 바로 내년에 생긴단 말이죠.
네. 음.
갤럭시 폴드 세븐을 봤더니 일단 굉장히 얇아졌다. 얇아졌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충전 기능까지도 개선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고, 이 해상도 측면, 즉 왼쪽에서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검색을 하고 오른쪽 화면에서는 상당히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웹서핑을 하든지 다른 업무를 할 수 있다라는 이 멀티플레이어 기능을 탑재됐다라는 부분들이고, 이런 것들의 시장에서는 인정됐던 것들이 아이폰도 보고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갤럭시 폴드 세븐에 대해서 들어갔던 value chain 기업들이 그대로 아이폰에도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음.
즉 예를 들자면 파인엠텍이 그랬었고, 그 다음에 오엘이디 소재를 하고 있는 덕산 네오룩스가 그럴 겁니다.
음. 네.
자, 내년에 나온 아이폰 폴더블 같은 경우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독점으로 생산하게 됩니다. 뭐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네.
그리고 최근에 비오이와도 특허 소송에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승소했던 것들은 굉장히 어쨌든 주가 측면에서는 어, 모멘텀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음.
이 또한 이런 것들이 아이티에서 제법 올라오는 종목들이 공통점 바로 코스닥이라는 것들이죠.
네. 음. 네.
그리고 우리 하반기에 상당히 스케줄이 꽉꽉 차 있는 제약바이오의 라이센스 아웃 아니면 학회, 그 다음에 임상 일 상, 이 상 결과들, 뭐 비만 치료라든지 항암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특-, 뭐 다른 특수한 병에 관련돼서 연구하고 있는 제약바이오들에 대한 결과물들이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고, 약간 시계가 좀 늦춰지긴 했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사이클은 결국 올해 두 번, 또 내년 상반기까지 한 두세 번 정도 해서 금리 인하 사이클은 이거는 뭐 기정화, 뭐, 뭐 사실화된 부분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와 연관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뭐다?
음. 음. 음, 네. 네.
제약바이오다라는 것들을 상황했을 때 오히려 코스피 시장은 어느 정도 level up이 됐기 때문에 어떤 방금 얘기했던 세제 관련된 거, 그다음에 지원금 지급, 상법 개정 이런 것들이 아무리 시장에다가 영양제를 뿌려줘도 그 상승폭은 조금 새롭지가 않은 거죠.
음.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항상 주식시장에서 좋은 건 뭡니까?
신선한 것.
음.
근데 또 딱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울고 먹으면 울고 먹을수록 그 영향력은 조금 낮아지더라라는 것들을 우리가 학습 효과로 얻었기 때문에 그 전략을 코스닥으로 그대로 옮겨가면 좀 더 수익률 제고하는 데 도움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럼 이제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럼 코스닥은 지금 보시는 게 제약바이오, 그리고 이차전지, 이렇게 보시나요?
음. 음.
아니면 다른 업종을 또 주목해야 될 업종이 있나요?
다른 업종을 주목을 해야죠. 항상 새로운 것을 개발을 해야 되고 항상 새로운 상상의 날개를 피셔야 할 때가 지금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자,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음, 가장 시장에서 두 마리 용이 가장 부러웠죠. 하나가 사실은 삼양식품이 부러웠을 테고 하나가 바로 파마리서치가 부러웠을 겁니다.
음, 네.
자, 음, 하나는 음식료고 하나는 피부 미용인데 약간 실적 측면에서는 오히려 피부 미용의 룸이 더 열려져 있다라는 것들이 좀 형성되어 있는 것들인데, 자, 우리나라 시장으로 봤을 때 좀 좋은 피부 미용 관련된 그런 의료기 관련된 종목들은 어, 상당히 잦은 상폐 이슈가 좀 있었단 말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대체제 종목이 뭐가 몇 개 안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 이제 올리지아, 올리지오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피부 여러분 땡기는 거 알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종목이 원텍이죠. 우리 회사 스몰캡에서도 커버리지하는 종목인데 원텍이 쫙 올라갑니다.
음. 그쵸. 네.
자, 파마 리서치의 대표적인 제품이 뭡니까? 리쥬란이죠. 리쥬란은 여성, 젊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어, 뭐 가장 선호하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죠. 뭐 이 씨씨 기준으로 피부에 넣었을 때 음, 대략적으로 한 칠팔십만 원 정도 할 겁니다. 근데 단점이 하나 있죠. 아파요.
음.
아픈 만큼 성숙한 게 아니라 아픈 만큼 이뻐져야 되는데 그거를 좀 기다리십니다.
<laughs> 네.
참고. 그리고 효과적인 측면에서도 바로 효과가 안 나옵니다. 좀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오히려 효과를 빨리 좀 나타냈으면 좋겠고 금액은 좀 비싸더라도 한 리쥬란보다 한 두 배, 세 배 비싸더라도 좀 용량을 좀 많이 넣어서 바로 효과를 하려는 게 강남 성형외과의 실제 업계 얘기를 들어보면 리투라는 새로운 또, 또 물질을 넣거든요.
음. 음, 네.
그게 또 엘엔씨 바이오.
음.
뭐 이렇게 하는 종목들은 아, 동종 섹터에서 이게 치고 가는 종목이 나오면 그 이 등, 삼 등 주자들도 한번 살짝 봐야 되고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 해야 되는 겁니다.
네네. 음. 네.
자, 이제 주식시장에 또 방산 관련된 탱크 만드는 또 부품업체가 또 상당을 합니다. 이런 것들.
음.
또 이 영상이 목요일에 나가잖아요.
네. 네.
우리가 지금 화요일에 촬영하고 있는데 내일 되면은 또 폴더블의 또 도우인시스가, 도우인시스가 또 상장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유티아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티지 관련돼서도 사실 뭐 유티아이가 되냐, 뭐 도우인시스가 되냐, 사실 뭐, 뭐 여러 가지 뭐, 뭐 얘기들 많, 많지만 어쨌든 아주 적절한 시기에 이렇게 또 폴더블 관련 종목들이 상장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뭔가 새로운 종목들이 나왔을 때 그 업종이 뭐지? 얘는 얼마의 value를 받고 있는 거야? 라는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피알이 그랬단 말입니다.
네. 어, 에이피아이, 네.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상장 종목 아니겠습니까? 이게 어떤 종, 업종, 업종입니까? 화장품이잖아요.
네.
화장품에 이 에이피알이 상장해서 쭉 올라가는 흐름들입니다. 자, 명분이 바로 뭡니까? 바로 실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아, 충분히 valuation이 조금, 아, 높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게 너, 그 높은 valuation이 정당화되는 거는 실적밖에 없기 때문에 충분히 올해 또 내년 또 내후년 컨센서스가 우상향하는 그런 종목들 내에서 이렇게 투자 아이디어를 계속 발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에 또 메타가 새로운 버전 플래닝을 하나 오픈했죠.
네. 네. 음. 네.
바로 에이아이에 대한 공격적 투자를 하겠다. 하나 더. 시월 달에 되면 우리 저도 이제 안경을 쓰고 있는데 이제 안경이 그냥 단순한 안경에서 벗어나서 아이티 업체들은 최근에 빅테크들이 누구랑 손잡냐면 안경을 제조하는 제조사와 콜라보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레이밴이라는 안경 업체들도 지금 어, 메타와 손을 잡고 있고, 또 다른 빅테크들은 또 우리 또 젠틀몬스터라고 해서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안경 브랜드가 있습니다.
음. 네.
그 업체들과 손을 잡습니다. 왜? 자, 애플의 아이폰 폴더블이 나오죠. 아이패드는 안 나오겠습니까? 아이패드도 접힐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티 혁명 기기는 뭘까요? 바로 스마트 글라스겠죠.
음.
지금은 이 세대예요. 안경을 쓰는 순간 안경 내에서 맵이 보이고 뭔가 서칭이 되는 기능은 아닙니다. 얘네들이 하려는 건 뭐 몇 세대다? 삼 세대다. 그러면 이 스마트 글라스에 납품할 수 있는 구동 칩이라든지 부품이라든지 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연동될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는 업체들은 뭐야?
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서칭하시고 공부하시면 바로 수-, 수익률로, 어, 이어질 수 있고 조금은 선구자적 투자가 될 수 있죠. 좀 왜냐하면 출시 일정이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칠 년이니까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투자하는 게 맞아? 아이티는 항상 일, 이 년 선행 투자가 돼야 한다는 것들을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오늘 나와주셔서 쭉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그 설명을 해주신 내용을 간략히 조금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아, 이 많은 내용들이 간략히 정리가 되겠습니까? <laughs> 어, 뭐 이 말씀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음, 이게 사실은 포모 현상에 빠지는 순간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포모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남들은 즐기고 있는 이런 종목들 수익률에 나는 외톨이가 되어서 마음이 조급해지는 현상을 우리가 포모라고 하는 겁니다.
음. 네.
그 순간 여러분들은 나도 이제 합류해야지라는 순간 걱정이 되는 거죠. 어? 소위 말해서 내가 상투 잡는 거 아니야? 내가 사는, 내가 사는 순간 이제 끝물 아니야? 라는 그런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아이디어를 한번 발굴하십시오. 예를 들자면 종목 선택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 해당 섹터가 좋아 보이면 이티에프라는 좋은 물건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어, 충분히 이티에프 들어가 보면 어떤 종목을 담고 있는지 다 상세하게 내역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자, 이티에프 관련돼서도 한번 좀 전략적으로 제약바이오 이티에프 한번 찾아보시고, 아, 이차전지 종목 좋다고 하는데 한 팔, 구월까지는 좀 좋아 보이는데 그러면 이티에프 뭐 타이거가 될 수도 있고 뭐 코덱스가 될 수도 있고 에이스가 될 수도 있고 라이즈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운용사들이 출시된 그런 이티에프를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네.
여기서 우리가 일단 종목에 관련돼서 내가 상투 아니야? 라는 걱정을 좀 덜 할 수 있겠죠. 왜? 이티에프 자체가 포트폴리오가 되는 것 자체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포트폴리오 rebalancing에 대한 고민 없으셔도 이티에프 충분히 간접, 직간접적인 투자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아이디어를 한번 실현해 보시면 충분히 이 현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음, 네. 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아무래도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 좀 소외됐지만 앞으로 유망한 업종 쪽으로 이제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방송 자료는 더보기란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화목한 런치스탁 다음 시간은 디지털 자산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이 통과되며 최근 증시에서도 그 존재감을 키워가고 있는 대체 자산에 대한 내용으로 다음 시간을 준비했고요. 디지털 자산에 대한 내용 다음 방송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